열두 번째 이야기. 일일 염불 백팔 번으로 원한을 풀고 죽은 영혼을 구제하다. 천구백구십사 년 아버님께서 병이 중해져 타이베이 삼 군 종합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으셨습니다. 병실은 십일 층 칠 번이었고 평소에는 제가 많이 동행하여 간호를 맡았습니다. 옆 병실인 육 번에는 칠십 세의 할머니가 입원해 계셨습니다. 어느 날 오후 육 번 병실의 간호사가 저를 찾아와서 할머니께서 저에게 질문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했습니다. 저는 그녀를 따라 육 번 병실로 갔고 그곳에서 할머니는 피곤해 보이며 얼굴에 걱정이 가득한 표정이었습니다. 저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. 무슨 일이십니까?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
며칠째 잠을 잘 수 없어요. 왜냐하면 눈을 감기만 하면 두 사람의 그림자가 보이고 얼굴은 선명하게 보이지 않지만 산 하나가 쓰러져서 나를 덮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무서워서 눈을 감을 수 없어서 잠을 못 자고 있어요. 정말 고통스럽습니다. 스님, 이것이 무슨 이유인지 알려주세요.
저는 답했습니다. 이것은 이른바 원친체주가 얽혀있는 것입니다. 만약 원수라면 빚을 갚으러 온 것이고 만약 조상이나 친인이라면 공덕을 요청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생생세세 많은 원친체주가 있어 그들이 우리에게 공덕을 만들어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그들이 초탈할 수 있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죠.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를 느끼지 못하지만 당신은 나이가 많고 병이 중하여 기력이 쇠약해지면서 이런 영혼들의 기운을 감지하게 된 것입니다. 하지만 이는 해결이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. 나무아미타불 여섯 글자를 염송하시면 그들의 소원을 이루어 드릴 수 있습니다. 염송을 하다 보면 잠이 올 때 그때는 회향깨를 한번 염송하고 그 후에는 잠에 들면 됩니다. 아미타 부처님의 공덕은 매우 크셔서 염송하면 그 효과가 있습니다. 그 옆에 있던 간호사가 제가 할머니와 이야기를 마친 후 조용히 저에게 말했습니다. 그녀도 불교 신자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불전에 향을 올리지만 시간이 부족하여 출가자처럼 아침 저녁 예배를 드리지는 못한다고 했습니다. 그 말을 들은 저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. 당신은 비록 아침 저녁 예배를 드릴 시간이 없지만 향을 올린 후에 최소한 나무 아미타불로 백팔 구의 불교 염주를 한번 돌리고 회향깨를 한번 염송해 보세요. 그것이 단 이, 삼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아무리 시간이 없다고 해도 이, 삼 분은 모두가 가지고 있는 시간입니다. 불교 염송은 간단하지만 그 공덕은 매우 큽니다. 매일 실천하면 그것이 바로 아침 저녁 예배와 같은 효과를 낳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불전에 향을 올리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떠나는 것이 너무 아깝지 않나요?
이, 삼 분의 시간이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그 마음이 중요합니다. 그녀는 그 말을 듣고 나서 고백하길 앞으로는 제가 말한 대로 실천하겠다고 했습니다. 그 후 저는 아버님이 계신 칠 번 병실로 돌아갔습니다. 다음날 아침 일곱 시 오십오 분 그 간호사는 육 번 병실로 출근하기 전에 칠 번 병실로 찾아와서 기쁜 표정으로 과자를 하나 들고 제게 주면서 말했습니다.
스님, 이 과자 드세요. 저는 오늘 매우 기쁩니다. 지난 일주일 동안 매일 밤 제 조상님과 남편이 꿈에 나타났어요. 그런데 어젯밤에는 그분들이 꿈에 나타나지 않고 그냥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.
그 간호사는 조상님과 남편이 계속 꿈에 나타난 이유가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신호라고 여겼습니다. 아마도 그분들이 그녀에게 공덕을 쌓게 하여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뜻일 것입니다. 그날 밤 그녀는 향을 올리고 나서 저의 말대로 백팔 구의 불교 염주를 염송했기에 그 공덕이 그녀의 조상님에게 이득이 되었고 더 이상 꿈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염불은 간단하고 빠르지만 그 공덕은 매우 큽니다. 그녀는 말을 마친 후 다시 육 번 병실로 출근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칠 번 병실로 다시 와서 말했습니다.
할머니는 어젯밤에 정말 잘 자고 잠이 깊어서 침대 시트를 다 젖혀놓고도 계속 자고 있었습니다.
저는 그 말을 듣고 매우 감동받고 위로를 받았습니다. 할머니가 염불을 하여 귀신의 영혼이 아미타 부처님의 공덕으로 떠난 것 같습니다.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나이가 많고 병이 심한 상태에서 잠을 자지 못하는 결과는 참혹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. 혜정씀.